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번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. 일단 농심 라면과 누룽지를 한번 섞어서 넣어 끓여보겠습니다. 저는 스프부터 넣기 때문에 스프부터 일단 넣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마지막에 넣는 거니 따로 놔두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누룽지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그 전에 저는 라면을 한번 이렇게 뒤집거든요. 네, 뒤집으면 더 좋아요. 오, 라면이 아주 잘 끓고 있군요. 농심 라면만 먹어도 맛있지만 <clears throat> 누룽지와 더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겠죠. 아, 그리고 엄마가 계란을 갖고 왔습니다. 계란을 한번 넣어볼게요.
야, 너 계란 잘 까네.
아, 계란 잘 깠어.
어떻게 이게 비법 소스 좀 넣을까요?
비법 스프, 네. 저희가 직접 만든 비법 스프입니다. 엄마, 휴지 좀 갖다 줘. 엄마? <clears throat> 비법 스프 어, 공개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비법 스프?
어.
네, 비법 스프는
이따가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 먹어봐도 맛있죠. 한두 번 먹어보나요? 비법 스프는 무와 청양고추를 갈았답니다.
아까 전에 계란을 까다가 흰자를 조금 흘려가지고 이렇게.
조금 아닌 것 같은데요.
아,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 그래도 아주 잘 깠어요. 처음에는 막 껍질 들어가고 했는데 이제 라면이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누룽지랑 계란만 좀 익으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한 숟갈 먹어볼까요?
아, 아직이요. 계란이 익어야 됩니다.
자, 이제 먹어봐도 될 것 같아요.
예.
예. 자, 마셔봅시다. 자.
음. 한번 <clears throat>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별첨 스프를 넣어야 돼.
아, 별점 스프 잊어버렸네.
야, 좀 잘 좀 해. 튀게 안 튀게. 뭐 할 때마다 다 튀냐?
자, 이대로 다 우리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, 무슨 맛인지 말씀해 주세요.
음.
맛만 봐, 맛만.
시원합니까?
네.
네. Good. 자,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죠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겠습니다.